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드디어 김민재 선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와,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진짜. 내가 먼저 까고 김민재 선수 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아, 자, 전광판 진짜 안 뜬다. 베이가 선수가 떴고요. 마지막 김민재 갑니다. 자, 뭐야, 왜 안 떠? 어? 왜 안 떠? 아, 자, 이거 리플레이 다시 볼게요, 이거. 아니, 무슨 이런, 이런 오류가 다 있어, 이거. 대한민국 센터백 나폴리 김민재. 와, 진짜 좋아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빠르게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우 선수를 일단 손흥민 선수로 바꾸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바꿨습니다. 진화를 한번, 진화는 나중에 하고 강화하고 스텝 보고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 강은 쉽죠? 사 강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이게 터진다고? 자, 이 강, 삼 강, 마지막 사 강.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스탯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속 이백삼십일, 와, 자, 슬라이드, 슬라이딩 태클 이백이십육, 헤딩 이백이십오, 공격성 이백삼십삼, 태클 이백삼십삼이네요. 비교 한번 해볼게요. 바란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 물론 바란이 앞서긴 한데 바란이 그냥 앞살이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